벌통을 여는 작업은 보통 벌들이 일하러 나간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일단 육 분단으로 가자. 엄마 육 분단으로?
백오십 분의 벌통을 구역별로 관리한다는 그녀.
바로 심역을 이렇게. 아, 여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애들이 난리가 나가지고 빨리빨리 하고 한, 여기 이 소비에서 그냥 끝내버리려고.
응. 충분해. 무겁지? 꿀 많이 찾는가 봐. 다 꿀이다.
그런 말 하지 마. 꿀 안 뜰 거야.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꿀 안 뜰 거야.
하연 씨의 관심은 꿀이 아닌 벌이라고 하는데요.
좀 있으면 또 많아. 아유 징징거려요. 아유 싫어. 아유 싫어. 뭐 또 좀 많이 열어줘야 돼요? 열어줄 때는?
여왕벌을 담는 그릇인 왕롱엔 여왕을 보필할 일벌을 먼저 담습니다.
하연 씨가 양봉 잘해요?
잘해요.
음.
잘해요. 정통으로 배웠어요. 거의 뭐 신하연 성격인데?
<laughs>
아니라고 부정 못함.
성격 안 좋아요?
네.
까칠하죠.
까치까치 이런 까칠이 없습니다.
저는 아빠 하나라도 감당하기 힘든데 딸까지 똑같이 까칠하니 이거 죽을 지경이죠. 까칠하니까 벌을 이렇게 기르는 것 같아요.
어,
평범하지 않게 기르니까 잘 길러요.
어,
엄청 예민하거든요, 저. 초예민.
어,
그래서 벌이 조금만 달라지면 저는 바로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바로 회의 모드 들어가요, 그러면.
똑같아요, 아빠하고. 예민한 거.
어,
금방 알아차리고 새로운 길을 모색합니다.
어.
때론 불편하기도 한 그 예민함이 꿀벌과는 최상의 궁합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이게 다가 아니라 왕을 넣어줘야 되니까. 엄마 꿀 들어왔다고 얘기하지 마. 손님들 혹시라도 이 방송 보고서는 꿀 주문하면 어떡해.
꿀을 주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안 돼요. <laughs> 저희 꿀 안 뜰 거란 말이에요. <laughs>
양봉장에서 꿀 안, 안 뜨면 뭘 떠요?
아니, 이거 저희 보관해가지고 애들 가을 때 꿀 없을 때 아니면 장마철 이럴 때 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이거 꿀 들어왔는데 너 왜 꿀 안 팔아?
아,
이러시면 안 돼가지고. 응. 그래서 저는 꿀 들어왔다는 얘기 안 해요.
음, 꿀 없는 척 해야 돼요?
<laughs> 아, 그, 그렇게 말하니까 조금 이상하긴 한데 꿀이 진짜, 예, 꿀 뜨는 시간보다 벌 키우는 시간이 더 중요해서 안 해요.
어,
건강한 벌을 많이 늘리고 싶어서 설탕물 대신 꿀을 먹이러 준다는 그녀.
하하, 참.
아, 훈연기 없이 안 되겠네. 아, 진짜.
내부 검사를 하려는데 벌통 가득 든 벌이 문제입니다.
아니, 남이 보면은 양봉하는 사람도 엄청 게으른 줄 알겠어요.
왜요?
아니, 되게 꼭 벌 관리 안 한 것 같이 돼 있잖아요. 지금 여는 통마다 다 그렇잖아요. 자꾸 헛집이 엄청 많고. 아, 저희 그렇게 관리 안 하는 거 아닌데. 하, 진짜. 아,
벌집을 꺼내지 않아도 곳곳에 하얀 헛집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음, 헛집이에요, 저런 게?
이거 헛집. 그러니까 지어, 집이라고 볼 수 없다. 하,
헛집의 크기에 절로 나오는 한숨.
보이시나요? 얘는 원래 요렇게 그냥 나무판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집을 졌어요.
어,
아이고야, 어떡해.
이거를 또 처리해야 되거든요. 제거를 해야 되고, 이게 한마디로 품이 들어가는 거예요. 안 해도 되는 일을 한다라는 느낌?
음.
그래서요.
그래도 꿀은 나, 나올 거 아니에요?
사실 여기 넣은 꿀은 뜨지도 못해요.
아, 왜요?
이게 소위 말해서 그 기반이 없기 때문에 무너지거든요. 저희가 원심력으로 꿀을 빼내는 거라서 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벌집 무너져 버려서 꿀도 못 빼요.
벌통을 관리하랴 여왕벌을 키워 세력을 늘리랴 바쁜 하연 씨. 또 새로운 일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바로 다음 달 유월부터 저는 인공수정이라고 하는 과정을 준비 중이거든요. 여왕벌이 원래 하늘에서 교미를 하잖아요. 그 교미를 인공적으로 하는 그거를 지금 이제 시험하고 실습하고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다음부터는 꿀벌 인공 수정사라고 그렇게 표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공부하고 있어요.
눈 깜짝할 새 흘러간 하루.
엄마 아빠 나 퇴근! 야스 밤에 봐요! 얌얌! 아이고 가져오지. 얌얌 퇴근은 불 끄고 퇴근은 문 닫고.
유난히 들뜬 퇴근 시간. 오늘은 오랜만에 주어진 자유라고 하는데요.
개인 시간이 잘 안 나나요? 이게 양봉에 다니는 게?
사람들 연휴 기간이 쉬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그때가 날씨가 되게 좋고 이래서 일하기 좋은 때라 그때 친구들 만나기 조금 힘들고 그래서 그냥 시간 맞는 농업을 하는 친구들을 만나서 휴식을 취해요.
놀기 좋은 계절은 꿀벌의 활동에도 좋은 계절. 자연스레 바쁠 때와 한가할 때가 비슷한 이웃들과 어울린다고 하는데요.
야, 미친 거 아니야, 풀? 야, 와, 이거 뭐야?
그 중에서도 특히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아.
벌 번다고? 호박벌?
응, 호박벌 한 번만 보려고. 혹시 살아있나? 살아있으면은
많이 약을 맞아서. <laughs>
어, 그건 괜찮을 텐데.
저 위쪽으로 있어요. 위쪽으로 가야 돼.
근데 너는 벌이 왜 쏘여봤지?
복숭아 따다가 복숭아 안에 벌이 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꽃 따다가도 <laughs> 그 꽃에 벌이 앉아있으니까 걔 때문에 아따거.
음.
그런데요. 무슨 소리야? 본인이 캐가야지.
복숭아만 키우다 벌을 키운 건 처음이라 약재를 쓸 때마다 호박벌이 괜찮을지 하연 씨에게 조언을 구했다고 하는데요.
저 그렇게까지 막. 오, 궁금한데?
이거 열어봐야 되나?
아유, 얘 꺼내만 주시면. 야, 근데 호박벌 아닌 것 같은데?
어, 벌소리 나는데? 호박벌들이, 호박벌들이 강해.
오!
약을 맞아도 잘 안 죽더라고.
뭐예요?
호박벌 살아있어요.
음.
물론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그런 거 얘기해주고.
꿀벌처럼 일렬 종대가 아니라 과수원 여기저기 나무에 매달아둔 상자부터 종의 차이가 실감납니다.
아우, 호박벌은 냄새가 나.
아우, 냄새가 나. 나도 그래서 싫어해, 얘.
메주처럼 콤콤한 냄새가 흐릿하게 나는 호박벌.
얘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야, 얘 많이 성장했는데?
점점 돼지가 돼가.
그래. 우와, 나 호박벌 처음 봐.
꿀벌과는 크기나 생김새부터가 전혀 다른데요.
생태 자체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너무 양봉도 아니고 한봉도 아니고. 와, 너무 궁금한데 얘는?
수정이 잘 안 됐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어, 수분에 좀 도움이 되라고 호박벌을 이제 보조 사업 받아가지고 놓고 있는데요.
네. 음. 음.
이거 놓으시고 또 인공 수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네.
음.
선생님, 쟤는 너무
꽃가루를 주로 먹고 꿀을 저장하진 않기 때문에 과수원에 꽃이 피고 수정할 때면 꼭 필요한 일손이라고 합니다.
음, 조심해. 음, 보자. 얘는 또 어떤가 보자. 어이구, 나왔어요. 닫아줄 거예요. 아이고야, 아이고, 레레레레레.
얘는 벌집도 뭐, 이 모양이 이래?
이상하죠? 그래서 공부하고 싶어서요.
받아서 가져갈래?
나 가져가도 돼?
<laughs> 가져도 되지.
나 그거 한번 이거 이거 한번 키워봐도 돼?
키워도 되지.
어머, 어 냄새, 어 냄새가 좀, 어 냄새가 좀 그렇다 얘.
그 문을 닫아 그러면. 문을 닫아야 데리고 데려가지.
아, 냄새 싫어.
결국 친구에게서 얻어낸 호박벌 한 군단. 이 호기심에 끝이 있긴 한 걸까요?
여기까지 하려고? 어머, 왜 그래? 제가
<laughs> 곤충이 궁금해서 저 굼벵이도 키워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이것도 곤충으로 궁금해서 네, 한번 해보고 뭐 좀 괜찮다 싶으면 다행히 원주에 되게 잘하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여쭤보고 배워보고 싶기도 해서 아직 가야 할 분야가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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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새 다가온 저녁 시간. 친구가 바비큐 그릴을 준비했는데요. 한창 바쁜 봄을 보내느라 오랜만에 함께하는 식사입니다.
아, 와, 너 여기서 이거 구웠다고? 야, 뜨거운데? 와, 근데 진짜 맛있게 구워진다. 대박인데?
뜨거움도 감수할 만큼 노릇노릇 잘 구워진 고기.
고생했어.
우후후. 어우, 야, 고생했다, 야.
응, 아니에요.
너 덕분에. 아, 오늘 아주 피로가 또 풀리겠구만, 나는.
아, 우리 집 양아치.
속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 사이라고 하는데요.
맛있죠?
야, 최고인데? 분량은 장난 없어.
<laughs>
최고. 음!
누구 한 명은 통장 잔고 희생하고 <laughs> 누구 한 명은 몸빵하면 괜찮네.
음, 그래. 내가 열심히 여왕벌 빨아볼게. 내가 한번 열심히 꿀 빨아볼게. 좀만 기다려.
꿀벌을 키우는 하연 씨와 복숭아를 키우는 승빈 씨.
생색은.
두 사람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이 앞에 분은 농업 경력 십삼 년 차. 근데 저보다 아홉 살이나 어린.
음,
예. 그런 복숭아만 하는, 진짜 한 작목만 하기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런 청년 농부인데, 사실 이 친구를 처음 만난 게 우리가 한 칠 년, 팔 년? 네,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떤 언니예요?
아, 언니. 진짜 애 같은데. <laughs>
그 전에 저한테 손 많이 가는 언니라고.
그것은 함축적으로 일을 <laughs> 달고 다니는 <laughs> 일복이 넘쳐가지고 일이 끝내질 않아가지고 약간 정신을 못 차리겠는 언니긴 한데, 그래도 진짜 언니로서 확실히 끌어주고 이끌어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일도 열심히 하고 음, 본받을 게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자의 청년 농업이라는 공통점이 두 사람을 더 돈독하게 합니다.
올해 아카시아 좀 땄어? 아카시아 주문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던데.
들어오는 양이 있긴 있지. 아예 안 들어오진 않지.
음,
근데 그거를 뜨기에는 지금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벌을 계속 늘려가지고 결국에는 가을에 벌을 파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꿀 파는 거보다.
음, 꿀 따는 것보다.
음. 꿀을 그 채밀 하려면 새벽같이 벌 없을 때 해가지고 털어가지고 옮겨가지고 다섯 개를 담은 양. 그래서 난 저거 한 개를 털었다는 줄 알았어.
나이 차를 뛰어넘는 이해와 공감, 이보다 귀한 인연이 있을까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걸 다섯 개.